평생을 빌어먹을 거야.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싶게 아주머니는 딱 그렇게 삽시다.
마침내 어릴 적 복수를 마치고 돌아가는데 호타루에게 조선에 돌아와 복수한 일을 들려주는데
내가 조선에 와서 제일 처음 한 일이 뭔 줄 아느냐? 내가 도망친 백정의 자식임을 알리는 거였다.
치욕스런 일들이 생각이 나고
내 아비와는 달리 나는 누구든 뵐 수 있었으니까.
낭인의 대장이 되어 복수하기 위해 어디론가 향하는데
살려, 살려줘, 동매야. 내가 잘못했다. 제발, 제발 목숨만 살려줘. 제발.
그럽시다.
갑자기 살려주겠다는 동매.
아주머니는 삽시다.
그러나 다른 계획이 있었고.
평생 개처럼 기어다닐 거야. 두 번 다시 달려 도망가지 못할 거야.